마태복음 7장 13절부터 29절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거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그 길이 널찍하여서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다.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너무나도 좁고 그 길이 비좁아서 그것을 찾는 사람이 적다. 거짓 예언자들을 살펴라. 그들은 양의 탈을 쓰고 너희에게 오지만 속은 굶주린 이리들이다. 너희는 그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아야 한다. 가시나무에서 어떻게 포도를 따며 엉겅퀴에서 어떻게 무화과를 딸 수 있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찍어서 불 속에 던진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 열매를 보고 그 사람들을 알아야 한다. 나더러 주님, 주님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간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에게 말하기를 주님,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할 것이다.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분명히 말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물러가라. 그러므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다 자기 집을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쳤지만 무너지지 않았다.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웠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의 이 말을 듣고서도 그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자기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치니 무너졌다. 그리고 그 무너짐이 엄청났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니 무리가 그의 가르침에 놀랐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율법학자들과는 달리 권위 있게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네, 샬롬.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나누기 이전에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두 가지의 문이 놓여 있습니다. 한 문은 들어가면 여러 박해와 시험, 환난을 당해야 하지만 그 끝에는 반드시 영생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다른 한 문은 들어가면 온갖 좋은 것과 평안을 누리게 되지만 그 끝은 반드시 멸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이 선택의 문제 앞에 쉽게 답을 내리지 못할 겁니다. 이것을 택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영생은 보장받고 싶지만 구원은 얻고 싶지만 일상의 삶에서 신앙 때문에 겪는 박해나 시험, 환난을 경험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른 문의 삶처럼 좋고 평안한 삶을 누리다가 멸망이 아닌 구원을 얻고 싶어하는 것이 우리의 본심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 두 가지가 섞인 길은 없습니다. 만약 우리의 구원이 이 땅에서의 평안 끝에 찾아오는 것이라면 그 구원이 우리에게 과연 값진 것일까요? 그저 이 땅에서의 삶의 연장일 텐데 우리는 그 구원을 과연 갈망하며 살게 될까요? 이 땅에서의 삶과 다르지 않는 구원이라면 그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삶이 영원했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죽음 이후에는 어떠한 심판이나 구원, 이러한 세계 없이 그저 무로 돌아가는 삶을 꿈꾸는 것이죠. 혹자는 이 땅에서의 삶이 너무나 달콤해서 그 끝이 멸망일지라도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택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심판이 없다고 믿는 것과 심판이 있음을 앎에도 그 길을 가는 건 모두 미련한 것입니다. 우리 삶의 끝에는 반드시 영생과 멸망이 존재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주는 구원을 얻기 위해 이 땅에서 잠깐 시험과 환난을 받더라도 그 구원의 문을 선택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 본문 13절에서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좁은 문과 좁은 길로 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13절에 보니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 길로 들어가는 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반대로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다고 말씀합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때로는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세상의 넓은 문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넓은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을 걸으며 삽니다. 당장 우리 눈앞에 보여진 삶의 모습이 너무나 평안하고 화려하고 좋게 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넓은 길을 뒤로하고 좁은 길을 선택하며 그 길을 가는 자들은 적다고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열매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갑자기 이렇게 좁은 문과 좁은 길을 얘기하시다가 갑자기 열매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15절에 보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나옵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이들은 양의 옷을 입고 속여 노력질하는 이리이며 가시나무, 엉겅퀴와 같이 어떤 열매를 맺을 수 없는 못된 나무와 같은 자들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가시나무와 엉겅퀴로 비유하고 계신 것은 멀리서 보면 이 가시나무에 붙어있는 작은 검정 딸기가 포도로 보이기 때문이고 또 엉겅퀴의 꽃은 마치 무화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그럴듯한 열매로 보인다는 것이죠.
이것을 잘 드러내는 것이 이들의 행위입니다. 이들은 주여 주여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선지자 노릇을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권능도 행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아니며 도리어 예수님이 모른다고 부인하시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책망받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이 거짓 선지자들이 바로 우리를 넓은 길로 유혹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마치 우리를 위하는 것처럼 넓은 길을 보여주며 그곳에 우리가 맺을 열매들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교묘하게 그것들을 우리의 신앙과 결부시키죠. 믿음도 지키고 세상에서의 평안도 누릴 수 있다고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이들이 말하는 신앙은 이런 것입니다. 주일날은 그럴듯한 성도로 살아가지만 나머지 일주일의 삶에 예수님은 계시지 않는 것입니다. 헌금이나 기타 교회 봉사에 있어서도 그렇게 적극적이진 않지만 그것도 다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습니다. 살다 보면 돈 들어갈 때도 많고 또 열심히 삶을 살아가려면 바쁘게 살아야 하니 어쩔 수 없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나는 주일날 교회를 빠지지 않고 예배를 드리고 있기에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은 바로 우리가 이렇게 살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유혹에 빠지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에서 꽤나 현명하게 살아간다고 생각하게 될 겁니다. 믿음을 지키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바보 같다고 느껴지게 될 거예요. 이렇게 세상도 즐기고 믿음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굳이 그렇게 우리의 삶을 제한하며 사는 것이 미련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삶에서 맺게 될 실상은 열매가 아닌 검정딸기요 엉겅퀴의 꽃뿐입니다. 구원이 아니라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세상에 한 발, 신앙에 한 발 걸친 믿음이 아닌 주님께만 마음을 둔 온전한 믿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포도와 무화과 등 좋은 열매, 아름다운 열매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열매는 우리가 어디에 붙어 있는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매를 맺었다는 것은 우리가 붙어있는 나무가 열매를 맺게 하는 생명의 나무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이지만 세상에 마음을 두고 산다면 우리는 겉모습은 포도요 무화과이지만 그 실상은 검정딸기요 엉겅퀴의 꽃인 것처럼 썩어지고 더럽고 쇠하여질 것들을 맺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있다면 우리는 참된 포도 열매, 참된 무화과 같은 썩어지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여지지 않는 영원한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이 24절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은 오래 걸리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 기초를 쌓는 것에만 많은 시간을 쏟아야 되기 때문이죠. 그러나 반석 위에 지은 집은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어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모래 위에 지은 집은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이나 그 기초가 모래이기에 조금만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어도 곧바로 무너져 버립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좁은 길을 가는 자와 넓은 길을 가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길로 가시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끝에 놓여진 심판과 구원이 있다는 말씀을 진정 믿는다면 당장 세상의 평안과 유익을 따라 사는 자들이 아니라 주의 말씀대로 행하며 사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의 평안을 누리다가 죽는 날 갑자기 주의 말씀대로 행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끝이 언제인지 알 수 없으며 죄에는 관성이 있기에 돌이키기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좁은 문, 좁은 길을 선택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미련해 보이고 힘들어 보이고 또 우리가 믿음으로 감내해야 할 삶이 여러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겉만 그럴듯한 거짓된 세상의 길이 아닌 진실되고 생명이 넘치는 좁은 길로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저희는 늘 넓은 길과 좁은 길의 갈림길에서 시험에 들곤 합니다. 좁은 길이 진리라는 것을 알지만 눈앞에 보이는 넓은 길의 유혹이 너무나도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타협하게 되는 것이 신앙은 버릴 수 없기에 적당한 신앙생활을 하며 세상도 즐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이러한 삶은 결국 불신자와 다르지 않은 삶임을 고백합니다. 믿음을 저버리고 적당한 종교생활을 하며 세상에 빠져 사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거짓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셨듯 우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주님, 지금 우리의 모습이 이와 같다면 돌이키게 하셔서 다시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좁은 길로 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길이 협착해 보이고 너무나 험난해 보여도 그 길에 주님이 함께 계심을, 그리고 그 끝에 반드시 구원이 있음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선택하며 나아가는 지혜로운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말씀 붙잡고 각자의 삶으로 나아갑니다. 허락하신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사 세상의 욕심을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께만 마음을 두고 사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온 세상의 주인 되시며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